마라라고 하는 것은 괴로움을 말해요. 그래서 쓴맛, 그리고 이 마라는 마르라고 하는 형용사에서 괴로운, 비통 이런 단어에서 유래했어요. 동사는 마라르, 쓰다, 비통하다, 통곡하다 이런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마라는 한마디로 눈물을 흘리는 곳입니다. 통곡하는 곳입니다. 괴로워서 아파하는 곳이에요. 그곳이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내 마음에서 일어나요. 그러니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삼 절 말씀 속에 이 사람들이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는 거예요. 마시지 못하면 마실 물을 찾기보다는 사람들이 내가 어떤 경험들이 내 안에 있느냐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원망하고 비난하고 그래요. 우리가 내 욕구가 채워지지 아니하면 바로 원망과 불평이 나가고 그래요. 저도 예외가 없습니다. 다만 신앙이 무엇인지 말씀이 무엇인지, 그래서 과거보다는 이런 것들이 줄어들었고 또 어느 부분에서는 내가 의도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아요. 조금 전에 우리 권사님이 기도를 하셨어요. 기도가 다 끝난 다음에 나도 모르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렇게 <laughs> 나갔어요. 주일날 우리가 기도하면 주기도만 하다 보니까 잠깐이지만 에이구 내 자신에게 나를 뭐라고 그랬시오. 누가 그래? 내가 그러는 거요. 그러니 우리는 어떤 일들을 겪든지 간에 그것에 대한 생각이 있고 그것에 대한 판단이 있고 그 판단을 하고 나면 감정이 여기서 왔다니 갔다니 그래요. 오늘 말씀에도 마라는 곳이 여러분과 제가 살다 보면 마라라고 하는 장소가 없을 수는 없어요. 육체적으로 또 내 마음의 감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으로 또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초창기에 많은 분들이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참 조심들 했어요. 그런데 대중매체는 그 근원지가 교회 쪽으로 몰아붙여서 참 많은 고민을 해요. 그리고 많은 젊은 분들이 회사라든가 자기가 다니는 곳에 이러쿵 저러쿵 분위기는 참 신앙생활 못하게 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러니 그들이 상담하고 전화로 이야기할 때 보면 참 아픈 마음을 얘기를 해요.
이제는 또 변이가 바뀌어서 변이로 바뀌어서 이제 어디서 걸리는지 모를 정도로 지금은 팽팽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래 저래 걸리다 보니 이제 교회에서도 여선교회를 중심으로 그 가정에 에, 튀김 세트를, 아, 참 이게 단어가 익숙하지 않아. 닭 세트, 예, 그걸 이렇게 보내줬어요. 그래도 그렇게 해서라도 마음을 좀 위로하자. 그때 여기저기서 이제는 밖에서 걸렸는데 이제 목사님 교회 나가기가 편해요 그러더라고. 아, 또 이게 변이가 바뀌니까 우리 생각도 바뀌고, 또 어떤 분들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영적으로 고민하기도 하고, 어쨌든 마음의 장소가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괴로운 부분이에요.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 함께 봉독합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있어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출애굽기에 우리가 중요한 구절 삼 장 칠 절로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보고 듣고 알고 내려와서 건져내어 인도하여 데려가려 하노라. 동사 중심으로 우리가 말씀을 보고 듣고 또 한 달에 한 번 장로님들을 통해서 간증하고 구조도를 그리는 것을 우리가 보고 들었어요. 하나님이 다 보고 듣고 알고 계신다. 이것만 내가 믿어져도 믿겨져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믿음이 생겨요. 그러니 여러분과 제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지금 성경에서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마라까지 인도하신 이유가 뭘까? 백성들이 앞으로 가나안까지 가기에는 갖가지 여러 어려운 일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때마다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했어요.
불평했어요. 조금만 몸이 힘들어도 불평하고 조금만 상황이 어려워져도 입술로 범죄했어요. 그럴 때마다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마다 모세가 모세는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무릎 꿇고 기도했어요. 이 모습이 우리가 신앙에 닮아야 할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그러는 거예요. 우리의 원망과 불평은요, 참 쉽게 퍼져요. 같이 여러분들이 원망과 불평이 되는 장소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에 내가 어떤 태도를 보이는가. 그러면 여러분과 저는 아직도 광야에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세요. 광야는 지나가야 돼요. 생각해 보세요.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모래, 모래로 쌓여 있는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그런 곳이 내가 겪어야 될 고난과 환난이라고 한다면 누구도 원하지 않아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되느냐? 내 앞에 환난과 고통의 장소는 지나갔다. 그래서 따라합시다. 손을 오른쪽을 딱 들고, 오른손을 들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걸 해야 돼요. 예? 송 목사가 저한테 꿍얼꿍얼 댈 그럴 때 하는 거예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예? 자기 스스로 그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마음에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해 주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환호했어요. 즐거워했어요. 기뻐했어요. 왜? 종의 모습에서 자유인이 되니까. 그러나 자유인으로 내가 살아간다면 대가를 치러야지요. 그 대가를 치르겠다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도 그전에는 결혼한다 그러면 그래, 사랑만 한다면 결혼해, 이렇게 격려했어요. 요새는 그렇게 안 해요. 이 사람을 얻으려기 위해서 네가 치러야 될 게 뭔지를 아느냐 물어봐요. 그리고 그 대가를 치르겠다는 말을 그래도 입으로 내놓으면 그래, 결혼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연륜이 붙을수록 세상을 보는 눈이 성경을 통해 깨달아질수록 우리가 보고 듣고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깨달아지는 게 다르잖아요. 내가 그것을 누리는 건 당연히 지금은 내가 보이는 게 앞에밖에 못 보여요. 그러나 조금 높은 산으로 올라가면은 없었던 게 보이는 게 아니라 있었지만 내가 보지 못했지만 오른 만큼 보이잖아요. 조금 더 올라가면 더 보이잖아요. 조금 더 올라가면 내가 그렇게 피부로 느끼던 그런 어려움들이 조금 더 올라가면은요, 이것 때문에 내가 이랬나라는 그런 마음이 생겨요. 오늘 말씀에서도 다른 거 아닙니다. 가나안까지 하나님이 데려가려 하노라 할 때에, 그곳까지 갈 때에 힘든 일들이 많다 이거요. 여러분과 제가 출생해서 예수님을 믿고 내가 이 천국의 삶을 누리고 그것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데, 그래도 우리에게 고통이 있더라. 마라와 같은 아프고 눈물 흘리고 그 현장들이 있더라. 때로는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걱정할까 봐 아파도 아프다고 말하고 끙끙 앓다가 나중에 도저히 안 될 때 얘기하면 자녀들이 그래요. 대뜸 진작 얘기하지 이렇게 키웠냐고 막 화를 내요. 이놈의 자식이 속의 마음도 모르고. 근데 참 그래요. 말로 표현할 수 없지만 우리가 배려하고 생각한다는 것이, 내 생각 속에서 때로는 남을 배려한다는 것이 때로는 참 어렵고 힘든 현장에 있어요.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며 그 하나님에 의해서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걸 알기 위해서 하나님은 마라라고 하는 장소를 너희에게 허락했다라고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 욕심이 되었던 어떤 현장이 되었던 내가 마음으로 통곡하고 눈물을 흘리고 고통스러운 장소라고 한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세요. 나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 내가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하겠다는 예수님의 그 약속이 지금 나에게 성령님을 통해 이 어려운 문제도 해결해 주십니다. 해결해 주십니다. 해결해 주십니다. 내가 그렇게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백성들이 원망했어요. 여러분 보세요. 원망한 거 하루 또는 잠깐 원망한 거 끝내요? 아니, 묻는 거요. 내 삶을 뒤돌아보니까 안 끝나. 요게 풀릴 때까지 계속하더라고. 근데 이게 언제 풀려? 하면 할수록 더 커지더라니까요. 아, 나만 그렇구나. 송목사도 그래요? 고마워. 이게 원망하면 해결될 것 같죠? 순간은 시원할 것 같죠? 안 그래요. 이게 더 쌓여. 더 쌓여요. 그러니 이 원망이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같이 밤을 새우며 투덜거리고 불평하고 이게 계속되어지고 내가 원망하지도 않던 사람들도 듣고 같이 통곡하고 원망하고 있네.
예? 그렇게 하게 돼 있어요. 제가 몇 가지 약속 중에 우리 기획위원회에서 제가 일 순위로 약속하는 게 뭐냐면, 교회를 욕하고 담임 목사 욕하고 장로님을 욕하는 게 뒤에서 소문을 내고 그렇게 한다, 난 반드시 치리하겠다 그랬어요. 그동안 그렇게 한 적이 없었어요. 제가 이 교회 오기 전까지 다 목사님은 품고 가야 돼요. 한 대 의저마저 목사님 품고 가야 돼요. 다 망가져. 질서가 우리가 어떤 건지 제가 이십 년의 목회 속에 깨닫고 나서 장로님께 내가 이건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이게 얼마나 교회의 질서를 깨뜨리고 서로 간에 무너뜨리는지를 이십 년 동안 제가 철저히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 백성들은 원망하는 것이, 나는 원망하지 않던 사람들도 원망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모세가 기도할 때 모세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뭐냐? 한 나무, 하나님이 지정하신 나무, 꼭 그 나무, 그 나무를 그 쓴물에 넣으라는 거예요. 이게 뭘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과 제가 이 고통과 아픔, 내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런 현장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예요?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하셨으니, 내 욕심일지라도 허락하셨으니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밖에 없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기 자신을 독생자들 예수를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그리고 그 통곡하고 눈물 흘리는 현장에 하나님이 지정하신 꼭 그 나무, 그 나무를 넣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달다 그랬어요. 달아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해요? 꿀송이 같이 달아요. 이 얘기는 즐겁다, 유쾌하다 그 얘기요. 우리는 십자가를 생각할 때에 예수님의 고통은 나의 고통을 가져가고 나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나의 문제를 걷어가시고 주님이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나는 즐겁다예요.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나는 즐겁다예요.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나는 기쁘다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게 해주셨어요. 그러니 예수님의 고통이 나의 고통을 가져가고 나의 죄의 문제, 나의 그런 더러운 것들을 가져가기 위해서 본인이 다 얻어맞으시고 찔리고 피를 토하셨다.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그리고 나에게 뭘 주셨느냐? 생명을 주신 거예요. 제가 장례 예배 드릴 때에 일제시대 때 태어났던 우리 어르신들 보면 저는 그때 몰라요. 경험이 없어요. 제 경험은 어렸을 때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장님이 방송 틀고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이 노래가 그냥 자동적으로 왔고 오 개년 이런 게 익숙한 세대의 저희는. 그 다음 우리 다음 애들은 또 달라요. 이게 가치관들이 다 달라요. 그런 세대에. 그러나 우리 일제시대를 겪었던 분들의 세대는 내가 경험한 것 중에 가장 아픈 부분들, 내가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그리고 역사를 공부하고 그런 게 들려줘야만 내가 공감을 하는 거지, 경험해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면 그걸 어떻게 경험해요? 애들이 기떡 하는 말이 뭐예요? 라면 사다 먹지? 아니 배달의 민족 있잖아, 전화하면 되지 그거 안 했냐고. 얘네들 수준은 그렇게 얘기해요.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잖아요. 일제시대의 그 수탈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많은 그런 고통들을 겪고 그런 가운데서도 성장하고 할만하면 육이오를 겪어가고, 그러니 그분들이 대신 못 먹고 얻어맞고 그러면서 오로지 우리 자식들은 잘 키워서 얘네들은 등 따스고 배부르게 먹게 오로지 그 하나 일념으로 교회도 달리 없었어요. 예수 믿으면 잘 산다고 하는 그런 프레임으로 갔던 게 사실이에요. 세대가 다르잖아요. 복음을 우리가 바르게 전해야 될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가 무엇이냐? 무엇을 듣고 보고 자랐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이천십육 년도 교육부 감사제도에 이 세상에서 가장 잘 살고 행복하고 아주 계획 구역처리가 잘 되고 이런 데가 어디냐, 이게 학생들에게 교육부에서 만들어갖고 교육시킨 거예요. 교육청에서. 그러니까 어느 줄 아세요? 학익동이죠. 그러면 얼마나 좋아. 평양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 곳곳에 참 심각한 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 의원이 교육부 장관을 얼마나 질타하는지, 여러 곳곳에 역사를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되고, 한쪽에서는 남침했다고 그러고 한쪽에서는 북침했다고 그러고, 일본에서는 근대화시킨 거라고 그러고 이 한일합방이 근대화시킨, 다양한 그런 가치관이 존재하는 곳에 하나님의 의도가 어떻게 흘러가야 되느냐. 오늘 우리 가치가 흔들리는 이 세상에 직장 생활을 하건 어떤 일을 하건 예수 믿지 못하게 하는 그런 흐름으로 전체 흘러가는 이런 현장에, 그런 어려움 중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가져가시고 생명을 주신 그 현장으로 바꿔주시는, 바꿔주셨다고 이미 선포하신 말씀을 가지고 나는 그렇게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믿음의 시작입니다. 달다 말이요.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는 나에게 달게 느껴지고 생각되어지는 경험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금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너희 마음에 있다 말이요. 내 생각과 감정이 내가 주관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내 삶을 이끌어가고 그 삶으로 바라보고 이기고 나아가니까 여러분 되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모임이 있어서 잠깐 얘기하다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이십 대 때는 예절 막 이런 것이 일순위 돼서 이렇게 해가지고 식사하는 중에 음식점에 갔는데 식사하는 중에 밥 먹는데 조금 밥맛 떨어지는 게 있어. 그러면 주인장 이게 뭐예요? 이런 얘기 했어요. 요새는 그냥 슬쩍 빼서 여기다 놓고 맛있게 먹어. 아, 내가 진짜 내가 그렇게 바뀌었다니까. 옆에 분한테 그래요. 바뀌었다면 인정 좀 해줘봐 그러세요. 예? 아, 그때는 왜 이렇게 까칠했지 내가? 하나하나 꼭 이거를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되는 거다. 그러면 그냥 한번 아까 그랬잖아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여기서 올라올 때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러나 내가 서 있는 위치에 따라 해야 될 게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또 있어요. 이런 고민들이 부대끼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 내가 지금 이 현장이 마라의 장소입니다. 예수를 통해 말씀을 통해 달아지는 현장으로 바꿔주시옵소서. 이게 내가 먼저 해야 될 일인 거예요. 자, 그렇게 했더니 질병 중 하나라도 내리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예수 믿으면 병이 안 생겨요. 막 이렇게 인지 오류가 생겨요. 이거를 이 원화대로 풀어보면 뭐라고 그러냐면은 하나도 내리지 아니하리가 아니라 질병이 있으면 그 질병을 걷어가리라, 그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시편에 보면 제가 시편을 공부하다가 말씀을 이렇게 보니까 네 가지의 질병이 생겨요. 첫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두 번째는 죄된 죄를 져서 결과로, 세 번째는 오염된 곳에 있어서 오염되는 것으로, 네 번째는 너무 과로해가지고 면역력이 깨져서 병이 걸리는 거예요. 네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수 믿으면서 우리가 무슨 병이 생기면 잘 얘기 안 하려고 그래요. 무엇 때문에 그런가 내면을 보면 이것 때문에 내가 비난받을까 봐. 아니요, 네 가지 중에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이 말한 대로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병이 걸릴지라도 주님은 어떻게 해요? 그 질병을 거둬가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고 때로는 고칠 만한 자를 주시든지 하나님이 그것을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고쳐주시든지, 그래서 질병 중 하나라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비록 내가 유익을 얻으려고 했지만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눈물을 흘리고 고통스러운 그런 현장일지라도 주님 앞에 내가 무릎 꿇고 기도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에서 외친 예수님의 그 말씀이 내게 임해지면 그 질병도 거둬가시고 내 마음의 아픔과 고통도 거둬가시고 영원히 잠자는 영혼, 내 정체성이 흔들리는 그 신앙도 주님이 세워주시겠다 말이요. 그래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한다? 달리게 해주시겠다. 십자가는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그 말씀대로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